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날씨가 상당히 좋죠. 완전 가을가을하죠. 아침 저녁에는 쌀랑하고 낮에는 덥고 그렇네요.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굉장히 좋아요. 지금 들녘에는 곡식이 그렇게 익어가고, 그리고 여기 여주 이천은 고구마가 또 굉장히 유명해요. 그래서 저희 집 매장 뒤에도 오늘 고구마를 캐더라고요. 어제 오늘 내일까지 고구마를 <laughs> 캐는 것 같은데 가서 이삭 주워야죠. <laughs> 제가 멀리는 안 다니는데 작년에 이삭 한번 처음으로 주워봤는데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내일도 한번 이삭을 주워볼까 <laughs> 합니다. 자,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 요 양이분으로 해봤습니다. 양이분 오늘 17,000원짜리 위주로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요. 요 아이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요, 요 아이 10,000원짜리입니다. 자, 10,000원짜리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보시니까요, 8.5 나와요. 높이도 8.5. 양이분의 10,000원짜리는 8.5에서 8.5가 거의 그 정 사이즈 같아요. 제가 뭐 양이분 10,000원짜리 굉장히 판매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거의가 8.5에서 8.5가 정상이고, 살짝 작은 거는 8도 나오고, 그 뭐 때로는 7.9도 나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지극히 정상적인 사이즈입니다. 자, 이 아이는 살짝 작아 보입니다. 살짝 작아 보이는데 8 나오죠. 그쵸? 8.5는 안 나오고요. 높이는 8.5 나옵니다. 요렇듯이 0.5에서 1cm는 차이가 납니다. 대신에 요런 아이들은 또 높이가 높아요. 높이가 높고 또 입구는 똑같아요. 8.5. 근데 높이는 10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10,000원이죠. 제가 6개를 엮어 올린 이유는 6만원 이상 어제도 제가 이 흙을 많이 보내드렸거든요. 오늘 이 아이 흙, 토끼토 흙을 2kg입니다. 6만원 이상 제가 토끼토 2kg를 보내드리잖아요. 해서 6만원 하면서 이 아이 흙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에는 굉장히 많은 그 종류가 다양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살충제 약도 살짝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 병 하지 않습니다. 해서 이 아이를 6개 가져가시면 요거 하나면 충분하게 식재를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laughs> 이 아이를 제가 이제 흙을 또 떨어졌었어요. 그동안에 떨어져갖고 제가 주문을 해서 흙이 와서 이렇게 버무려서 어제부터 또 흙을 보내드리는데요. 이 아이 6만원에 2kg짜리 흙 하나 따라갑니다. 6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도 8에서 8.5 나옵니다. 이 아이 예쁜 아이 컬러가 들어있네요. 자, 이렇게 6개 묶었습니다. 둘, 넷, 6개 해서 개당 10,000원, 6개 하시면 6만원이죠. 해서 이 아이도 흙 2kg짜리 따라가는 거예요. 이 아이가 2번이니까요. 1번, 2번 두 세트 묶어드리니까 좋으신 걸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갈게요. 여기까지입니다. 요 아이 나가면 이제 10,000원짜리는 하나도 없네요. 자, 이렇게 가볼게요. 이 아이도 개당 10,000원이고요. 6개 해서 6만원입니다. 해서 이 아이 흙 토끼토, 아이고야, 토끼토 이 아이 2kg짜리 2kg입니다. 2kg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사이즈는 같아요. 8에서 8.5 곱하기 8.5 아니면 때로는 8도 나오는데요. 거의가 여기가 8.5 곱하기 8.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가 3번이고요. 좋으신 걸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17,000원짜리 4개를 이렇게 해봤습니다. 17,000원 다 모두 다 17,000원이에요. 네, 이렇게 보라 색깔 2개, 분홍 색깔 2개 이렇게 해봤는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9.4 나오고요. 높이는 10.4 이렇게 나오고, 이런 아이들은 또 입구가 더 커요. 이런 아이들 10 이렇게 나옵니다. 높이를 보시면 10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는요, 제가 왜 4개를 엮었냐면요, 이렇게 하시면은 68,000원입니다. 해서 이 아이를 하나 넣어 드리려고요. 요 흙을 하나 넣어 드리려고 제가 4개를 묶었는데요. 4개 필요 없으신 분은 3개 가지고 가셔도 되겠어요. 3개 하시면은요, 51,000원이거든요. 4개 하시면은 68,000원에 요 토끼또 흙 하나 이렇게 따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으신 만큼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그냥 3개를 이렇게 와봤는데요. 자, 똑같은 모양의 그 벚꽃 이파리 분홍 색깔 꽃으로 코사지 만들어둔 입체적인 아이인데요. 이렇게 예쁩니다. 볼도 튀어나왔죠. 사이즈를 보시면요, 9.5 나오고 높이 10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이렇습니다. 가격은 개당 17,000원입니다. 3개 했습니다. 해서 51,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가볼게요. 이 아이는 나무로 된 아이인데요. 색깔이 모두 다 달라요. 이 아이는 분홍 색깔, 보라 색깔, 이 아이는 주황 색깔인데요. 사이즈 같습니다. 17,000원짜리고 9.5 나오면서 10 이렇게 나와요. 똑같아요. 사이즈 똑같죠. 모양 똑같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아이고요. 이 아이도 3개 묶어 갑니다. 해서 51,000원입니다. 아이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 아이가 똑같습니다. 이 아이 같아요. 해서 17,000원짜리 4개 같이 한번 가볼게요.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아까하고 비슷비슷해요. 가격대가 똑같은 아이들은 가격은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하지만 이 아이가 살짝 작아요. 0.5 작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이 아이도 9.5 나오네요. 네, 거의가 17,000원짜리가 10은 나오는데요. 조금씩 소멸되다 보니까 조금씩은 차이가 있죠. 0.5에서 1cm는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도 10 나와요. 그쵸? 이 아이는 살짝 10은 안 되는데 틀렸네. <laughs> 9.5에서 10 나오는 사이즈가 17,000원짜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높이는 뭐 비슷비슷하죠. 10 나옵니다. 거의 10 나옵니다. 이 아이는 살짝 덜 나와요. 9.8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이 아이 17,000원짜리 4개 묶었습니다. 해서 4개 가시면은 68,000원이잖아요. 이 아이 흙 하나 따라갑니다. 이렇게 가면서, 아이고야.
이렇게 가면서요. 흙 요 아이 2kg짜리 하나 넣어 드릴게요. 68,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이렇게 가봐요. 여기는 라일락 나무 2개 있습니다. 벚꽃잎 나무 2개 있어요. 사이즈 같아요. 9.5에서 10 나옵니다. 높이도 마찬가지로 9.5에서 10 나와요. 자, <laughs> 맞는가? 이 아이는 10 넉넉하게 나올 것 같아요. 그쵸? 10 나옵니다. 높이도 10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 아이는 살짝 작아 보이긴 해요. 그쵸? 9.4 나오네요. 자, 높이 9.4, 9.6은 나옵니다. 이렇게 갑니다. 이 아이도 4개 한번 묶어서 가보고요. 이렇게 가면서 68,000원에 여기도 흙 하나 이렇게 넣어 드릴 거예요. 이렇게 흙 드리려고 한 토끼토 한번 써보시라고 그래서 4개 묶어 드렸는데요. 여기에서 그냥 요 세트가 마음에 드시면은 하나 빼시면 돼요. 하나 이렇게 빼면은 51,000원이 되겠죠. 그거는 선택 사항으로 갈게요. 해서 일단은 이렇게 4개 가면서 토끼토 2kg짜리 하나 따라가면서 68,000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요 아이입니다. 요 제가 10,000원짜리하고 17,000원짜리하고는 그냥 요렇게 여기가 깨끗한 민자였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은 이렇게 다 홈파기 한 거예요. 이렇게 판 아이인데요. 이렇게 훨씬 더 고급지고 예쁘죠. 그래서 제가 항상 늘 그러잖아요. 손이 한 번에도 더 간 게 예쁘고 손이 한 번에도 간 게 좀 가격이 있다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해서 이 아이는 80,000원짜리인데요. 네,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썸라이징 금을 식재를 해놨잖아요. 식재해 놓으면 이렇게 예뻐요. 저는 보라색깔 꽃이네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14 나옵니다. 높이를 보시면 높이도 20 나오는데요. 이렇게 꽃이 똑같네요. 꽃 모양 똑같습니다. 어느 걸 가셔도 상관없으신데요. 이 아이가 입구가 살짝 작아요. 입구가 이 아이는 13 나오네요. 높이는 21 이렇게 나와요. 여기가 입구가 작고 키가 1cm 크고 1cm 작고 그러네요. 자, 이 아이는 묶지 않은 거니까요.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면서 이 아이 흙 하나씩 받아가십시오. 이 아이 흙이 2kg짜리잖아요. 제가 6만원 이상은 이제 흙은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6만원 이상은 흙 2kg짜리 하나씩 따라갑니다. 12만원이면 2kg짜리 2개 해서 그렇게 따라가는 거니까요. 이제 흙은 그 정도로 하고, <laughs> 자, 보여드리지 않고, 아, 흙이 6만원 되면은 하나씩 따라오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8만원, 8만원입니다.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도 롱분인데요. 요즘 주로 이렇게 롱분이 인기가 많은 게 뒤에 보시면 저렇게 썸라이징 저런 에오니움 종류 식재한다고 이런 롱분을 많이들 가져가세요. 해서 이 아이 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사이즈를 보실게요. 13 나오네요. 높이를 보시면 높이도 23 이렇게 나오는데요. 사이즈 좋아요. 그러면서 코사지 색깔, 토끼가 좋아하는 색깔이죠. <laughs> 그러면서 모양새 예뻐요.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그냥 여기가 조각을 안 넣기 때문에 요런 아이는 얼마냐?
네, 이 아이는 7만원이면서 요거 하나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요번 아이도 롱분인데요. 이 아이는 입구가 더 커요. 그러면서 여기가 전쪽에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된 아이인데요. 자, 이렇게 사이즈를 보시니까 13.5 나오고 높이는 19.5 나오는데요. 자, 이 아이도 7만원입니다. 이렇게 깔끔한 아이 가져가실 분, 이 아이 굉장히 예쁘네요. 입구도 넓고 좋아요. 이렇게 해서 7만원 드려봅니다. 는 롱분이 아닌 이렇게 군생 식재할 수 있는 이런 아이인데요. 예뻐요. 이렇게 버드나무, 그 버드나무가 <laughs> 벚꽃나무가 흐드러지게 피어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16.5 나오죠. 높이를 보시면 높이도 18 이렇게 나와요. 자, 요 아이도 7만원 가면서 이렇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요 다리가 아닌 이렇게 굽으로 되어 있네요. 지금 요런 아이들은 다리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아이는 굽으로 된 아이인데요. 이렇게 화려하죠. 사이즈 한번 보시면 해서 이 아이는 6만원이네요. 사이즈 15.5 나오죠. 높이 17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가면서 요거 하나면 이 아이 하나 충분히 신고도 남는 그런 아이예요. 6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는요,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요, 34,000원짜리인데요. 사이즈 아주 좋아요. 이렇게 완전 세트죠. <laughs> 토끼가 세트 상당히 좋아하죠. 자, 사이즈 보시니까 14 나와요. 사이즈 좋죠. 높이 11.5, 이 아이도 34,000원, 13.5 똑같아요. 높이 이 아이가 12 나오는데 살짝 높아요. 이렇게 두 개 갈게요. 이렇게 두 개 가면은 68,000원이에요. 34,000원, 34,000원, 68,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흙 2kg짜리 하나 따라갑니다. 요번 아이는요, 이렇게 이 아이도 34,000원, 34,000원이에요. 근데 이 아이가 살짝 작아 보이긴 하나 그래도 가격은 34,000원이라고 써 있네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앞에 거하고 똑같아요. 13 나오거든요. 앞에 것도 13 나오면서 높이 12 나왔습니다. 이 아이가 13 나오는데 높이가 살짝 작아요. 높이가 11.5 이렇게 나와요. 하지만 가격은 같습니다. 3434 이렇게 해서 68,000원이에요. 흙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옆에 있으니까요. 이렇게 가면서 68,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요번 아이 예쁘죠? <laughs> 요번 아이 상당히 예쁘네요. 모양새가 똑같진 않아도 비슷한 모양새잖아요. 분위기가. 자, 사이즈 보시면 11.5 나오네요. 38,000원. 높이는요 15.5. 그리고 이 아이도 12.5 나오고 높이 높이는 14.5 이렇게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컬러가 진짜 예쁘죠. 모양새도 깔끔하고 예뻐요. 요런 아이 이렇게 두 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 하시면은 76,000원입니다. 이렇게 하나 옆에 흙 놓으면서 76,000원에 드려볼게요. 이번 아이는요 17,000원짜리인데요. 이 아이 모양새가 요런 아이예요. 17,000원짜리인데요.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코사지가 흙을 빚어서 하나하나 붙여서 이렇게 모양새를 만든 거죠. 예쁘네요. 사이즈 한번 보시면 10.5 나오고 높이 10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하나 있죠. 이 아이도 10.5 나오고 높이 10.5 나옵니다. 자, 이렇게 같은 모양 아이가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이 아이는 요거죠. 원형입니다. 17,000원 10 나옵니다. 높이는요 9.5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게 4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4개를 가니까 얼마냐? 68,000원에 이렇게 몽땅 드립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이렇게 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분홍 색깔 꽃, 코사지 모양 거의 다 뭐 통일감 있게 이렇게 왔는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호리병 스타일의 롱분이고요. 이 아이 두 개는 이 아이는 24,000원, 이 아이는 22,000원이네요. 24,000원짜리 사이즈를 보시면 12 나오고 12 나오고 높이는 10.5 나오죠. 여기는 11 나옵니다. 1cm가 커요. 그래서 높이는 똑같아요. 11 이렇게 나옵니다. 24,000원, 22,000원. 이 아이는 30,000원. 자, 여기 보시니까 7.5, 높이는요 16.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세 개를 해보니까요 76,000원이에요. 76,000원에 이렇게 가는 거죠. 자, <laughs> 예뻐요. 상당히 예쁘니까요. 자, 좋으신 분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이렇게 다랑아리처럼 이렇게 커다란 아이예요. 너무 예쁘죠? 아주 커다랗습니다. 달덩이 같아요. <laughs> 자, 사이즈를 보시면요 이렇게 보실게요. 9.5 19.5, 19.5 나옵니다. 자, 높이 한번 보시면 높이도 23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런데 이 아이가 살짝 여기에 금이 갔죠. 여기에 살짝 터졌습니다. 구울 때 터진 거라 더 이상 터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12만원짜리인데요. 이 아이 12만원짜리인데 해서 이 아이 9만원에 드릴 거예요. 자, 9만원에 드려볼 테니까 좋으시면 가져가십시오. 저 아이 다리 밑에 터진 거는 하등이 상관이 없으니까요. 자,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드려볼 테니까 12만원짜리 9만원에 드려봅니다. 냥이분은요 여기까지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16 나오죠. 여기도 16 나옵니다. 이 아이는 <laughs> 배불뚝이 사각이죠. 자, 높이 원사각입니다. 높이는 15.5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6만원입니다. 화려하고 예쁘죠? 요런 아이예요. 자, 이렇게 가면서 6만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토강암 건데요. 이 아이는 큰 사이즈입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자, 어떻게 사이즈가 어느 정도 크냐면요 31 나옵니다. 31 나오면 굉장히 큰 사이즈고요.
자, 그러면서 높이를 보시면 높이도 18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는 분홍색 목단입니다. 분홍색 목단이면서 이렇게 앤틱하죠. 도자기 갖고 오신 그 공방 사장님께서 이 화분을 보시고 느낌 굉장히 좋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느낌 굉장히 좋고요. 이 아이 16만원짜리입니다. 16만원짜리. 여기 옆에는 해바라기예요. 자, 옆에는 이렇게 해바라기인데요. 자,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여기도 29.5가 나오죠. 29.5 나오고 높이는 이 아이가 살짝 더 높아요. 19 나옵니다. 여기는 해바라기, 여기는 목단인데요. 가격은 같습니다. 16만원짜리예요. 해서 이 아이 프로테이지 많이 했습니다. 13만원씩 드릴 거예요. 이 아이도 13만원, 해바라기도 13만원 드려볼 테니까 좋으신 분 있으시면 그냥 목단이라든가 해바라기라든가 아니면 좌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도요, 토강 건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8만원짜리입니다. 사이즈 한번을 보시면요. 자, 이 아이 8만원짜리 보시니까 22 나옵니다. 자, 높이도요 17.5 나옵니다. 이 아이 8만원짜리 7만원에 드려요. 자, 이 아이도 8만원. 자, 보시니까 23이 나오고요. 높이는 16.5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도 8만원짜리를 7만원에 드립니다. 앤틱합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느낌은 좋습니다. 자, 이렇게 7만원, 7만원 이렇게 드려볼 테니까요. 좋으신 거 있으시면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더 높은 겁니다. 이 아이는 더 높은 건데요. 사이즈도 더 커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요, 24 나옵니다. 높이를 보시면 높이도 더 높습니다. 20.5 거의 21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는 9만원짜리입니다. 9만원짜리 이 아이 75,000원에 드립니다. 9만원짜리 75,000원에 드려볼게요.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이 아이로 할 겁니다. 이 아이는 토끼라고 써 있는데요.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시면 8 나옵니다. 높이를 보시면 8.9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 가격 개당 12,000원짜리예요. 12,000원짜리인데요. 5개 하시면 6만원이잖아요. 자, 5개 안 갑니다. 7개에 6만원 드릴 거예요. 이렇게 요 꽃은 랜덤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에 뭐 어떤 꽃이 들어가든 상관없으시고요. 7개 하면서 6만원에 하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찾아뵙고요. 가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고맙습니다.